학살자 독재자 이승만을 찬양하며 4.19 혁명을 폄훼하고 5.18 광주 항쟁을 왜곡시킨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. 어찌 이런 자가 국가 독립기구의 수장이 될 수 있단 말인가? 한국전쟁에서 저 부모 형제를 잃고 80년 동안의 모진 세월을 살아온 유족들을 향하여 전시에는 민간인을 적절 처분하여도 위법이 아니다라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막말을 쏟아낸 김광동은 이승만 정권의 무고한 민간인 학살 희생 영령들과 유족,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고 즉각 사퇴할 것을 요구한다. 진실화해위원회의 설치 목적을 망각하고 사건